오늘 말씀 예레미야 29장 10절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다 백성들이 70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이 사실이 변함없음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70년의 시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반드시 다시 본국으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이 말씀은 기원전 539년 바벨론을 정복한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의 포로 귀환 칙령으로 인해서 실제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유다를 향해 가장 적절한 징계를 내리시고 또한 그 후에 그들을 다시금 회복시키려 하셨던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지금 이것을 이해하기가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인 그들이 이렇게 무너지고 또 멸망한다는 것을 쉬 받아들이기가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참으로 유다 백성들에게 있어서 이 70년의 바벨론 포로 생활은 엄청난 재앙으로밖에 여겨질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로 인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셨다 생각하며 축복의 백성이 아닌 저주의 백성이 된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하고 또 자신의 처지를 비관하며 그들은 낙심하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오늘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분명히 말씀하여 주고 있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 그들로 하여금 희망적인 미래를 맞이하게 하여 주실 것을 이렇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전히 사랑하고 계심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시지 그들이 고통 가운데 슬퍼하며 살기를 바라시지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죄와 타락은 그 상태 그대로 평안과 희망적인 미래로 나아갈 수 없기에 그 대신 영원한 멸망으로 또 갈 수밖에 없기에, 그러므로 하나님은 이것을 막기 위해서 미리 하나님의 징계를 통하여 그들로 하여금 복된 미래를 맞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그들은 70년의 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거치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몸의 아픈 상처를 의사의 칼로 인해서 제거하고 또 그로 인해서 다시 새롭게 되듯이 그들은 그 70년의 시간을 회복을 위한 시간으로 받아들여야 하였던 것이죠. 다시 건강을 되찾은 환자가 의사 선생님께 감사하듯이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깨달은 이들은 바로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뜻과 계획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우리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높고 이 귀하신 뜻을 올바르게 깨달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혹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여러 어려움과 또 혹 시련의 시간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신뢰와 또 이 믿음을 작게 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점검해 보시고 돌아보시면서 오늘 유다를 향하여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분명히 희망과 소망 중에 이끌어가고 계심을 깨닫고 또 경험할 수 있으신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현재 눈으로 보이는, 다시 말해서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여러 현상만으로 우리의 복과 저주를 판단하는 실수를 범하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본문 15절 이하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을 향하여 현재 유다 본토에 남아있는 유다 백성들이 앞으로 그들보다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될 것을 알게 하여 주시고 계십니다. 이들의 악하고 또 교만함으로 말미암아 이들은 바벨론에 있는 유다 백성들보다 더 큰 심판의 대상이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로 인해서 바벨론에 있는 이들이 자신들의 징계를 거부하고 유다로 다시 돌아가겠다 시도하는 것을 멈추기를 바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금은 불행한 것 같이 보이나 그 징계 후에 그들은 장차 선민의 재건을 위한 준비된 자들임을 그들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의 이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시며 우리를 향하여 우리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이 놀라운 은총을 온전히 깨달아 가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로 우리를 영원하신 약속의 그곳으로 인도하여 가시는 하나님의 은총과 또 이 능력을 의지하시면서 하나님 나라 또 그 백성으로 굳건히 서 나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어서 하나님은 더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아가면 또 하나님께 부르짖고 기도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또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약속하여 주십니다. 비록 부족하고 또 우리가 연약하여 하나님의 뜻을 외면하며 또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내 백성이다 말씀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도 외면치 않으시고 또 우리를 만나 주시고 또 우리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심을 이렇게 약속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부족한 자녀라 할지라도 그 부모는 그 자녀를 사랑하며 또 기다리며 또 그가 자신의 모습을 돌이키며 다시 아버지 어머니께 나아오기를 매일매일 손꼽아 기다리듯이 하나님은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기다리시며 또 그럴 때 그러한 우리들의 모습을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으로 주께 나아가기가 부끄럽고 송구하다 생각이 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돌아온 아들을 지극히 맞아주시고 또 여전히 사랑하여 주신 그 아버지의 사랑, 또 그보다 더 크신 우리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맞아주실 것을 분명히 믿으시며 항상 매일매일 주께 더 나아가기를 힘쓰시는 주사랑교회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날마다 주와 함께 이렇게 기도로 이야기하시며 또 주와 함께 매 순간순간 우리가 함께 걸어가실 때 유다 백성들처럼 점점 더 회복되고 또 새로워지며 또 하나님의 크고 높으신 그 뜻대로 온전히 살아가는 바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복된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늘 부족한 우리들이지만 우리들을 여전히 사랑해 주시며 또 주님의 크고 높으신 뜻 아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드립니다. 이 은혜를 온전히 바라며 또 더욱 주께 나아가 그 뜻대로 살아가는 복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쌀쌀해진 날씨에 우리 성도들 건강을 지켜주시며 또한 하반기 모든 사역들 위해 넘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시작된 행복 모임 가운데 주께서 함께 하시며 또 이를 통해 온 성도가 주신 사명에 힘을 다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과 마음과 또 믿음을 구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어 주님 회복시켜 주시고 또 더욱 강건하도록 주께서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지켜주시고 또 동행하여 주시고 모든 사역들 위에 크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